안녕하세요, 레스피나입니다. 오늘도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백련산이고요. 마을 뒷산입니다. 서울 도심에 있는 많은 산들 중에 하나고요. 위치는 홍제동에 있습니다. 비비크림 대신에 제가 마스크 착용하고 나왔습니다. 쿨링 기능이 있어가지고 마스크 쓰고 있으면 시원합니다. 목까지 덮어주기 때문에 장렬하는 태양 아래에서도 얼굴, 목, 뒷목까지 햇빛에 타지 않고 시원하게 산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숲이 많이 우거졌네요. 요 며칠 사이에 비가 왔는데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좁아졌네요.
귀걸이 형태라서 움직임이 크더라도 마스크가 벗겨지거나 이탈될 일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적당한 밀착감도 있는데 약간의 여유도 있습니다. 보시죠. 산행을 하더라도 얼굴이 막 끄슬리거나 뭐 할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그늘이 시원합니다. 얼굴에 땀이 나면 수건으로 이렇게 닦으면 되고요. 또 계속 올라가 볼까요? 자, 등산 트레킹 시작점이고요. 저는 좀 더 깊은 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퇴근한 다음에 시간 날 때마다, 틈날 때마다 이렇게 뒷동산에 있는 백련산에 등산 겸 트레킹을 하고 있는데요. 스트레스 많이 풀고 회사에서 쌓였던 많은 생각들, 그 다음에 불만들, 스트레스, 여러가지 업무에 관련되어 있는 깊은 생각, 이런 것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고 털어내면서 트레킹 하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의 에너지원이기도 하고요. 동력, 성장 동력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제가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스트레스도 풀고 나름 준비도 하고 회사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산행을 즐기게 되었고요. 산행을 즐기는 게 단순하게 나의 영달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과 이 회사와 우리 국가를 위해서 작은 노력의 움직임이 아닌가, 작은 것부터 출발하는 그런 큰 생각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제가 예전에 살고 있던, 그리고 지금도 집을 보유하고 있는 논골인데요. 여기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 첫날 기상하시고 출근했던 곳이기도 한데요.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이 깊죠? 도심 산속인데 이 백련산 굉장히 깊은 이곳을 제가 매일 트레킹을 합니다. 저 끝까지 서대문구청 이 내려다 보이는 곳까지 갑니다. 보통 7.5km 정도 되고요. 보통 1시간 40분, 천천히 하면 2시간 반 정도 운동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네, 장비빨입니다. 여러분의 장비빨, 크게 어렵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저렴하게 여러분의 피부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작은 아이템 하나를 추천드립니다. 자, 영상으로, 블로그로 계속 만나보시죠. 여기가 까마귀 서식지인가 봐요. 까마귀 맞네. 자, 트레킹 할 때 쿨링 마스크가 좋은 점이 날벌레, 모기 이런 것들이 산에 등산하게 되면은 막 달라붙거든요. 그래서 이 수건으로 털어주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런 거에서 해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쿨링 기능이 있어 가지고 땀이 이곳에 젖으면서 바람에 말리고 바람에 또 젖어 있는 상태를 촉촉하게 건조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이 많습니다. 그러면 계속 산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마귀 깃털도 보이네요. <laughs> 약간 숲이 깊죠? 이렇게 쉼터도 군데군데 있기는 합니다만 저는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균 소독이 가능한 물비누, 액체 손세정제입니다. 조밀조밀 보풀하게 생기지 않게, 조직이 손상되지 않게 잘 조물조물해서 헹궈줍니다. 그러면 기능성도 유지되고 원단도 오랫동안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앞면부, 전면부만 이렇게 숨쉬기 편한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선택사항이 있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지 궁금합니다.